시장이 빠르게 회복해주고 있는 만큼 마감 전까지 저희 종가 공략주 하나 더 찾아 나서 보겠습니다. 유진투자증권 분당 WM센터 한민엽 부부장과 전화 연결되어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십니까.
네, 자 오늘도 종가에 베팅해볼 만한 종목 하나 받아볼 텐데요. 어떤 종목일까요?
네, 오늘 말씀드릴 마감 공략 종목은 제이씨케미칼입니다. 아까 그 장중에 좀 급락세 좀 보였지만 8,000원대를 빠르게 회복하면서 다시 좀 보합권 가까이 좀 주가가 좀 올라오고 있고요. 수급적으로는 기관 쪽에서 7,000원 후반대에서 8,000원 초반대 매수가 좀 지속적으로 좀 들어오는 상황입니다. 일단 오늘 변동성이 좀 있었지만은 단기 이평선대 회복을 하면서 장 후반에 낙폭을 좀 줄이는 모습 보이고 있기 때문에 오늘 제이씨케미칼 매수 관점으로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. 제이씨케미칼은 친환경적인 바이오 연료, 디젤이나 중유를 생산하는 기업입니다. 그래서 바이오 중유 같은 경우는 탈황이나 탈진 설비 없이 발전기 가동에 사용되는 친환경 연료입니다. 이러한 제품을 좀 생산하고 있고요. 국내 같은 경우는 신재생에너지 연료 혼합 의무화가 2013년도 법안 통과한 이후에 현재까지 바이오 디젤 혼합 의무 비율이 3%를 좀 유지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올해 7월부터는 3.5%로 상향할 예정이고요. 글로벌 쪽으로 봤을 때는 바이오 디젤 혼합 의무 비율이 한 평균 한 10% 정도 수준입니다. 그래서 독일이나 프랑스 한 7%에서 8%대 수준이기 때문에 국내 같은 경우는 좀 현재 3%라는 거는 좀 낮은 수준이라 보고 있고요. 2030년까지 5% 수준까지 상향할 계획이 좀 발표된 상황입니다. 그리고 제이씨케미칼 같은 국내 최초로 바이오디젤 연속식 생산 공정 자체 설계로 인해서 바이오 디젤 제조 능력이 16만 킬로리터, 바이오 중유 같은 경우는 60만 킬로리터 이상을 생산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좀 갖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최근 들어서 발전소 바이오 중유에 대한 수요가 좀 증가하고 있고요. 그래서 국내 발전용 바이오 중유 판매가 좀 증가세를 나타냈습니다. 작년 같은 경우는 약 14만 킬로리터 정도로 했을 때 전년 대비 40% 증가한 그런 판매 기록을 좀 세웠고요. 그다음에 지금 현재 같은 경우는 국제해사기구 IMO의 2030 온실가스 40% 감축 목표에 따라 선박용 수요가 좀 발생한다면은 추가적으로 바이오 중유에 대한 수요 증가와 가격 상승이 좀 나타날 수 있다라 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제이씨케미칼 같은 인도네시아의 오일팜 플랜테이션 농장을 좀 인수한 이후에 바이오 디젤이나 중유 생산에 필요한 주 원료 공급이 용이한 그런 구조를 갖고 있고요. 현재 뭐 코로나19 이후에 원자재 가격 상승으로 인해서 팜유 가격이 좀 급등세가 좀 나왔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제이씨케미칼 같은 경우에는 원료 공급을 용이하고 비용적인 부담이 상당히 적기 때문에 이러한 수요 증가와 맞췄을 때 주 재료에 대한 가격이 좀 저렴하게 공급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실적이 우상향하는 그런 실적이 나타날 걸로 보고 있습니다. 제이씨케미칼 작년도 매출액은 677억 원, 영업이익 한 192억 원 정도 달성했는데 올해 같은 경우는 매출액 한 3,300억 정도, 영업이익은 한 260억 이상으로 매출액은 20% 이상, 영업이익은 30% 넘는 증가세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오늘 마감 공략주로 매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, 마감과 가까워지면서 하락폭 거의 다 딛고 올라와 줬는데요. 그럼 지금 진입하면 될까요?
네, 매수 가격 현재 가격 한 8,230원에 편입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목표가는 9,000원, 손절가는 7,500원으로 대응하시면 좋겠습니다.
네, 현재 시점에서 매수해도 좋고 목표가는 9,000원, 손절가는 7,500원을 제시해 주셨습니다. 지금까지 유진투자증권 분당 WM센터 한민엽 부부장과 전화 연결했습니다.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